색종이 친구들 안녕! 종이접기 선생님 종이쌤이에요. 오늘 종이쌤이 가져온 종이접기는 뭘까요? 자, 오늘 종이쌤이 가져온 종이접기는 한글 종이접기의 미음이에요. 한번 살펴볼까요? 자, 흰색 바탕에 미음이 아주 반듯하게 잘 접혀있죠? 자, 미음 접기도 아주 아주 쉬워요. 그럼 미음 접기 지금 바로 종이쌤과 함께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만 있으면 돼요. 종이쌤은 검정색 글씨를 접을 거니까 검정색이 아래로 가도록, 흰 바탕을 접을 거니까 흰 바탕이 위로 오도록 이렇게 놓을게요. 자, 가장 먼저 옆으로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미음 접기도 정말 정말 쉬워요. 잘 따라해보세요. 반듯하게 세모를 접어주세요. 자, 세모를 옆으로 접었나요? 접었으면 다시 펴주고요. 이번에는 아래쪽으로 세모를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자, 세모를 한 번 더 접어줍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우리 한글 종이접기 많이 해본 친구는 알죠? 방석 접기를 하려고 접는 거예요. 자, 펴주고요. 자, 펴주고 나면 가운데 더하기 모양의 선이 생겼죠. 더하기 모양이 만나는 가운데 점을 향해서 이 네 곳에 세모를 모아서 접어주는 거예요. 이걸 방석접기라고 하죠. 가운데 점에 딱 맞추고 꾹꾹 눌러서 접어야 돼요. 접을 때는 가운데 선도 맞춰야 되고요. 자, 이번에는 이쪽을 가운데 선에 맞춰서 딱 맞게 한번 접어볼까요? 자, 꾹꾹 눌러주고요. 자, 이렇게 했으면 이번에는 아래쪽 가운데 점에 딱 맞춰서 선도 맞추고 삐뚤어지지 않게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접어줄까요? 딱 맞게 접어주면 어떤 모양이 나오나요? 그래요. 우리 방석처럼 가운데로 모인 방석 모양이 나왔어요. 이걸 방석접기라고 해요. 자, 여기까지 다 접었나요? 다 접고 나서 살펴보면 이렇게 더하기 모양으로 선이 하나가 있을 거예요. 그쵸? 자, 이 더하기 모양의 선을 잘 보세요. 이 더하기 모양이 끝나는 여기까지 접었던 방석을 바깥쪽으로 선에 맞춰서 이렇게 올려서 접어줄 거예요. 자, 선에 딱 맞아야겠죠? 선이 삐뚤어지지 않게 세모의 끝과 선의 끝이 딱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자, 딱 맞춰서 꾹꾹 눌러줍니다. 자, 선이 삐뚤어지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딱 맞춰서 접었나요? 이쪽도 똑같아요. 나머지도 똑같이 접을 거예요. 끝나는, 선이 끝나는 점 딱 살펴보고 세모의 끝이 딱 끝으로 오도록 맞춘 다음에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여기도 똑같이 가운데 선이 끝나는 여기를 맞춰서 세모의 끝을 맞춘 다음에 꾹꾹 눌러줍니다. 꾹 눌러주시고요. 여기도 끝나는 여기 점을 향해서 자, 이렇게 맞추고 꾹꾹 눌러주세요. 자, 꾹꾹 눌러준 다음에 한번 볼까요? 자, 눌러주면 어때요? 가운데에 네모가 생겼죠? 자, 이 네모가 신기하게도 딱 끝과 끝이 맞아요. 이렇게 되면 잘 접은 거예요. 자, 네모의 끝이 삐뚤빼뚤하게 접히면 잘못 접은 거니까 잘 맞춰서 접어보세요. 자, 여기까지 다 접었나요? 다 접었으면 이 친구를 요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아 볼게요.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고 이번엔 또 한번 가운데 점을 향해서 방석을 접을 거예요. 자, 이번 방석은 아주 쉬워요. 보면 요렇게 선이 다 표시되어 있고 이 하얀 선도 있기 때문에 여기 위에 이 하얀 선을 따라서 아래쪽으로 요렇게 접게 되면 딱 여기 이 표시에 맞게 접힐 거예요. 자, 한번 접어볼까요? 가운데 점을 딱 맞춰서 접어보세요. 아주 쉽게 접힐 거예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요. 여기도 똑같이 이 선을 따라서 가운데로 점을 맞춰서 이렇게 꾹꾹 눌러줄게요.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됐나요? 됐으면 이번엔 아래쪽, 아래쪽도 요 선 맞춰서 가운데로 딱 모아서 방석을 접어주세요. 아주 쉽죠? 자, 방석 접기가 아주 쉬워졌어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쪽도 이렇게 가운데를 향해서 모아서 세모를 접어줍니다. 자, 가운데를 향해서 세모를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세모를 딱 맞게 꾹꾹 눌러서 접어줬어요. 자, 이렇게 접으면 방석이 또 한 번 접혔죠? 자, 이번 방석은 바로 펴줄 거예요. 다 펴주세요. 접은 방석을 펴주고요. 잘 보세요. 자, 여기 이제 이렇게 선이 생겼죠? 좀 이따 접을 거고요. 이 세모의 끝을 보세요. 이 세모의 끝이 요 가운데 선이 끝나는 여기, 여기까지 오도록 세모를 아래로 반을 접어줄 거예요. 자, 세모의 끝이 딱 만나도록 접어야겠죠? 자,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세모의 끝이 딱 만나도록 아래쪽으로 접어주고요. 여기도 똑같아요. 이 가운데 선이 끝나는 여기까지 세모의 끝이 딱 만나도록 이렇게 아래쪽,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안쪽으로 접어주고요.
자, 여기도 똑같이 만나도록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쉽죠? 세모 접기가 계속 쓰이네요. 그쵸? 여기도 끝나는 여기까지 안쪽으로 세모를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다 됐나요? 살펴볼까요? 이렇게 다 접었죠? 자, 이제 미음을 만들어 줄 거예요. 위에부터 할게요. 자, 이 선 따라서 그냥 아래쪽으로 내려주고요. 꾹꾹 한번 눌러주고요. 자, 여기도 그대로 내려, 안쪽으로 접고요. 꾹꾹 누르고요. 여기도 안쪽으로 접고 꾹꾹 누르고요. 여기도 안쪽으로 접고 꾹꾹 눌러줘 볼까요? 자, 눌러주고 한번 살펴볼까요? 와, 어때요? 우리 미음이 벌써 완성되었죠? 자, 여기 뜨는 게 싫은 친구는 풀로 붙여줘도 됩니다. 여기 안쪽을 풀로 붙여주면 딱 붙은 미음이 완성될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 미음 접기 완성! 자, 오늘 종이쌤이 준비한 종이접기는 여기까지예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쉬웠죠? 오늘 종이쌤과 함께한 미음 접기가 색종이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과 알람까지 모두 모두 부탁할게요. 그럼 종이쌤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즐겁고 재밌는 종이접기를 가지고 색종이 친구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색종이 친구들 안녕!